자, 아무도 모릅니다.
예, 어떡해.
저희가 짜고 한 게 아닙니다, 형님.
아이고, 아니, 아니.
형님이 룰렛도 돌렸고 방아쇠도 형님이 시킨 대로 달렸습니다.
네, 그랬습니다, 형님. 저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, 형님.
그래? 그래, 알았다. 뭐, 게임이니까.
예, 예.
예.
게임이니까.
게임은 게임이니까요.
조회수, 조회수.
그 벌칙 뭐야?
예.
네.
요번엔 어떤 게임이죠?
자, 벌칙 먼저 정하겠습니다. 짜잔! 짜라란! 까나리 액젓과 와사비 중에 고르시면 됩니다, 형님.
와사비. 와사비를 쌈에 싸서 비와 함께. 비와 함께. 네, 좀 탄다. 맛있는 고기를 올리고. 좀 꺾어. 네네네. 니들 아저씨 많다. 마늘을 올리고 와사비를 듬뿍 짜서.
오케이.
그렇지, 그렇지.
형님, 저희
형님, 맛있게 드십시오.
맛있게 드십시오.
이거 꼭 먹어야 되냐?
벌칙입니다.
근데 이거 좀 MZ 세대들의 요리입니다. 맛이 어떻습니까, 형님?
시원하시죠, 형님?
형님, MZ 세대 다 됐습니다.
<laughs> 네.
다음은 형님 차례입니다.
야, 예.
죄송합니다.
자, 그럼 돌리겠습니다. 아, my God!
좀 줘봐라.
이야.
와, 형님, 저도 같이 불러드리겠습니다.
너무
하나.
이번에는
하나.
형님, 저는 한 번도 웃은 적이 없습니다.
둘.
시원하지?
예.
괜찮습니까?
시원하다.
예, 좋습니다.
야, 벌칙은 뭐야?
자, 이번엔 청량이랑 마늘이랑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. 자,
그럼 저는 마늘 먹고 사람 되겠습니다.
마늘 후회 없으시죠?
예, 네네.
막내야, 마늘 많이 넣어.
형님 말 듣겠습니다.
잘했어. 더 넣어, 더 넣어.
더 넣으면 사람의 신이 됩니다, 신이.
더 넣어.
사람 될 수 있을 때까지만.
사람 되라고 해, 사람 되라고.
좋습니다.
자.
<laughs> 사람 되시죠, 형님? 와!
맛있습니다.
그래! 우리 조직 큰 조직이야.
네, 사람이 됐습니다.
어? 그럼.
와!
이게 남자네, 이거. 어? 좋아.
형님, 물 필요하십니까?
괜찮습니다.
와!
지금 우리야.
자, 이제 다음 게임 막내?
바로 연속으로 가는. <laughs>
아무도 안 써주는군요.
저 가는 겁니까?
예.
<laughs> 아, 여기 쉽지 않은 곳이네요.
예.
네, 예. 예, 예. 자, 그러면은, 아, 네.
네. 자, 룰렛 준비하시죠.
돌려. 돌려.
네네네.
돌려.
하나, 둘, 셋. 2.
오, <laughs>
근데 저는 자신 있습니다, 형님.
줘봐. 일어나봐. 해봐, 해봐.
저는 자신 있습니다.
앉으시죠.
자.
갑니다.
저는 쫄지 않습니다.
하나.
하나! 와, 쫄지 않습니다. 와, 이거는! 와!
엄마야.
와!
안 터졌습니다. 안 터졌습니다.
형님!
안 터졌습니다. 안 터졌습니다.
형님, 감사합니다.
일부러
아니, 일부러 한 거 없어요.
형님.
일부러는 없습니다.
주는 것 같은데.
일부러 없습니다.
아니, 그런 거 없습니다, 형님.
한 번 남은 거예요.
어?
한 번 남은 거예요.
그런 게 있나요? 어?
두 번 나왔잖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두 번.
자, 하나 더. 느와르 킴.